영등포구 양평동 육가 신축 투룸과 일 점 오 룸 복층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오피스텔 소개해드리겠는데요. 가장 큰 중요한 것, 황금노선의 구 호선 선유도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. 특히 영등포는 이공삼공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이죠. 예, 삼 대 도심 중에 하나입니다. 따라서 풍부한 대형 개발 호재와 함께 주변에는 또 금융권 여의도와 함께 중심 상권 지역이 인접해 있는 곳이기도 하죠. 그리고 높은 일 인 가구 주거 비율과 함께 그에 따른 수요층들 풍부합니다. 아, 특히 양평동 일대에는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완공이 되어서 그에 따른 수요층들 유동인구 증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근에는 또 서부간선도로가 있는데요. 지하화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이미 공사는 오래전부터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이면은 개통이 됩니다. 상층부가 또 공원화가 되는데요. 안양천을 따라 있습니다. 그에 따른 또 주거 지역에서 한강뷰가 된다라는 큰 프리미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주목해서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영등포는 영등포 뉴타운, 신길 뉴타운과 함께 영등포 재개발지, 그리고 노량진 뉴타운 등, 그리고 목동의 또 재개발, 또 아파트들이 둘러싸여 있는 명품 주거지죠. 강남과 여의도의 명품 주거지의 대체 주거지가 바로 이곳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어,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호선 선유도역에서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전용면적 팔 점 오 평, 분양면적 십이 점 오 평을 이루고 있습니다. 투룸과 일 점 오 룸 복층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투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수가 보통의 오피스텔보다 상당히 컸습니다. 방 둘이 하나가 작고 보통 하나가 크죠. 이곳은 두 방이 다 룸이 컸습니다. 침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인이 충분히 따로 자매나 친구가 같이 거주한다고 해도 충분한, 어, 형태였는데요. 평수는 투룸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평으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투룸보다 훨씬 큰 평이었다는 거. 그리고 일 점 오 룸의 복층은 지금 십이 점 오 평입니다. 지금 십이 점 오 평이 일 점 오 룸의 복층 같은 경우에는 아, 하층부가 지금 일 점 오 룸 방 하나의 거실을 이루고 있고요. 상층부에는, 어, 일 층, 어, 일 점 오 룸의 거실 크기의 원룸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상층부에는 따로 화장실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룸의 복층은 아래 화장실, 이 층의 화장실 해서 화장실도 둘, 방도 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층의 층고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높아서 백오십 미터 높이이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그대로 또 서서 거-, 어, 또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높은 층고였습니다. 따라서 층고가 훨씬 높기 때문에 개방감 상당히 컸고요. 거기에다 한강 뷰가 되거나 안양천 뷰가 되기 때문에, 어, 또 하나의 프리미엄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당연히 풀 옵션 다 갖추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층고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복층형보다 훨씬 높다라는 거, 그래서 화장실이 이 층에도 하나 더 있다라는 사실.
예, 주목할 만하고 이에 따른 또 프리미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강뷰까지 된다라는 거. 네, 분양가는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이억 구천오백입니다. 임대는 이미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억 팔천칠백이고요. 어, 지금, 어, 전세를 활용했을 때 투룸은 팔백만 원으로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복층형은 지금 삼억 육천팔백이고요. 전세가 삼억 사천으로 지금 이천팔백으로 또 갭 투자가 가능합니다. 위치 살펴보면서 개발 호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본 물건의 위치입니다. 한강뷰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본 물건의 위치는 양평동 일대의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오피스텔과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등 개발이 되어지고 있는 곳이고요. 구 호선 역세권입니다. 본 물건지에서는 어, 한강이 도보로 가능하고요. 한강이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가, 어, 걸리고 그 다음에 서부간선도로가 지금 지하화가 되고 있고요. 이천이십일 년이면 완공이 되기 때문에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상층부가 또 공원화가 되는데요. 이 또 곳은, 어, 벚꽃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계절별로 아름답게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서부간선도로 안양천이 바로 뷰가 되기도 하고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변에 또 개발 호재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. 국회 대로가 공원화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주변 지역들이 또 이렇게 쾌적하게 변모가 되고 교통체증 또한 완화가 되겠죠. 그리고 그 위로는 또 월드컵 대교가 곧 완공이 됩니다. 이것도 마무리 단계인데요. 상암 디엠씨까지 바로 인접해서 우리가 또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암 디엠씨하고도 어, 이어지는 수요층들 그대로 받아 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여의도 금융가의 우리가 주요 또, 어, 업무 지역의 수요층들이 이곳을 또 선호합니다. 그 이유는 많은 스트레스, 업무의 스트레스가 있는 금융맨들이 이곳은 한강뷰와 그리고 안양천 뷰, 그리고 선유도 공원 산책까지 모두 다 이곳에서 조용히 주거지역으로서 누리기에 쾌적한 공간이기 때문에, 그리고, 어, 선유도역에서는 바로 예, 당산을 거쳐서 여의도까지 진입을 하기 때문에 몇 분 되지 않는 직주 근접이 된다는 사실이죠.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는 또 홍대 중심 상권과 함께 공덕 업무지구가 인접해 있기도 하고요. 그 위로는 또 종로도 인접해 있다고 할 수 있겠죠. 직주 근접의 또 수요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편의시설 우리가 없어서는 안 되는데요. 예, 영등포에는 타임스퀘어와 함께 신세계 백화점, 그리고 코스트코, 롯데마트, 홈플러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죠. 당연히 또 여의도에 성모병원이 있어서 병원까지도 다 갖춰져 있는 공원과 아, 그리고 한강, 천세권, 그리고 강세권, 그리고 이렇게 슬세권의 또 편의시설들이 다 모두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 당연히 역세권이기도 하고요. 주변 개발 호재가 또 지가 상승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등포 역세권 개발 또 앞두고 있죠. 이곳은 집장촌이 이미 다 철거가 되었고 영등포역을 중심으로 해서 핀테크 사업이 영등포역과 함께 경인대로 변해 또, 어, 핀테크, 금융 핀테크 사업에 대한 개발이 또 이어집니다. 그리고 문래동이 있습니다. 문래동은 또 공업사 일대였는데요. 이것이 문래 머신밸리로 해서, 어, 또 문학 창작 또 사업이 이미 이루어져서 볼거리의 명소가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지요. 그 외에도 대한제분이 또 있습니다. 이곳이 또 복합산업문화 거점지역으로도 개발이 되어 들어가고 있고요. 당연히 여의도 일대는 또 이미 트윈파크가 들어선 것 아실 텐데요. 이곳에서는 우리나라 최초로 칠 층 높이의 백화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예, 이렇게 최대 가장 큰 쇼핑센터와 함께 홍대 상권도 인접해 있고요. 당연히 영등포 일대 상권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에 따른 종사자들 그리고 지가 상승 지역에 대한 프리미엄은 계속해서 올라가겠죠. 신길 뉴타운, 예, 이곳은 뭐 이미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는 가장 고가의 고급 주거타운으로 변모가 되고 있고요. 영등포 일대 또 개발 지역들이 있죠. 영등포 뉴타운입니다. 아, 이것도 거의 다 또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만, 아, 그래도 계속해서 들어가는 것들이 있지요. 아, 지금 일 다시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크로타워 스퀘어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. 분양가가 칠억 선이었는데 이미 이곳은, 어, 지금 뭐 십오억, 십팔억 선까지 올라갔고요. 신길 뉴타운도 당연히 이곳에는 지금 칠 구역 같은 경우에 래미안 에, 어, 에스타운이 들어갑니다. 아, 래미안 에스타운은 천칠백이십이 세대가 들어가는데요. 다음 달 분양을 할 텐데 얼마나 많은 또 경쟁률과 로또 청약이 될까 기대가 되는 곳이기도 하죠. 그리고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도, 어, 이 구역과 육 구역이 이미 관리 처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곧 또 이것도 분양이 될 예정이고요. 주거타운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그 위로는 또 바로 목동이죠. 이만 육천 세대가 들어오는 앞으로, 앞으로 또 명품 주거 단지, 이미 학군과 뭐 인프라 모두 다 갖춘 곳이죠. 이곳에 또 시-, 수십억짜리의 명품 주거들이 들어설 것이고요. 아, 그뿐이 아니죠. 지하철에 대한 개발 호재 또한 풍부한 곳입니다. 이곳은 지금 신월에서 당산까지 이어지는 또 목동선입니다. 이곳이 곧 또, 어, 개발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아, 착공이 이천이십삼 년이면 들어갈 예정이고요.
아, 그리고 신안산선, 우리가 급행으로 꽤 지금 앞으로 어, 큰 유망 지역에 속하는 곳이 신안산선의 역세권 일대일 텐데요. 안산에서 여의도까지 이어지는 신안산선이 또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이면은 예, 또 들어서게 되고요. 그리고 신림선이 있습니다. 신림선은 예, 서울대에서 또 신림역을 지나 보라매역, 샛강까지, 여의도까지 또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. 이 또한 이것은 영등포구 일대 모든 지하철 노선들이 집중돼서 또 이어지고 들어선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 지역을 키운다는 것이죠. 그리고 예, 서부간선도로와 함께 새절선이 또 들어가게 되는데 이곳에서는 지금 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새절역까지 이어지는 또 노선이 들어갑니다. 지하철 노선은 계속해서 그물망처럼 이어지는 것은 그만큼 영등포 일대가 상업 업무, 주거 중심 지역이기 때문이고요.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지티엑스 비 노선 또한 예, 이곳을 들어서게 되는데 신림동과 여의도를 또 경유하게 됩니다. 지하철 어, 지티엑스 비 노선 같은 경우에는 마석에서 어, 어, 지금 송도까지 이어지는 노선이고요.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을 들어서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아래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산업단지가 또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또 주거 시설들이 어, 이곳을 또 선호하겠죠. 주거지역으로서는 사실 이곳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당연히 또 이곳을 누구나 찾아서 또 주거지로 어, 사용하게 될 텐데요. 모든 조건들 슬세권, 강세, 어, 천세권, 그리고 이런 또 여러 가지 어, 편의시설과 병원 모든 것 다 갖췄고 주변이 말씀드린 것처럼 명품 주거지역으로 계속해서 새롭게 탄생되는 곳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 기대해 볼 만할 곳입니다. 당연히 그리고 한강뷰와 그리고 안양천뷰가 된다라는 프리미엄이 있는 곳입니다.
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. And when we touch, you come to life. And all we need.